오빠, 저 궁금한 게 또 있어요.
응? 뭔데?
그 비엠더블유는 차 종류가 되게 다양하잖아요.
응. 비엠더블유?
네.
차 만든 지 오래됐으니까 뭐 라인업 다 갖고 있잖아, 비엠더블유는. 그러니까 웬만한 차 만든 지 오래된 브랜드에서 잘 안 가지고 있는 라인업이 오픈카이지.
음,
오픈카 안 가지고 있는 브랜드도 많아, 생각보다. 근데 비엠더블유는 오픈카부터 에스유브이까지 만들 수 있는 차는 얘네 다 만들어 버리거든. 요즘에는 뭐 전기차도 잘 만들잖아, 비엠더블유가.
맞아요.
그래서 비엠더블유는 차 종류는 진짜 많아.
오, 그러면 오빠가 생각을 했을 때 비엠더블유에서 의외로 잘 만든 차가 뭐예요?
음, 음. 비엠더블유 의외로 잘 만든 차?
네.
근데 비엠더블유는 다 평균 이상은 만들어. 근데 실제로 타봤을 때 별 기대감 없이 탔지만 타보고 깜짝 놀랄 만한 차는 비엠더블유 일 시리즈.
음?
일 시리즈가 걔가 진짜 명차야.
왜요? 일 시리즈가 어떻길래요?
일단 일 시리즈가 사이즈가 소형급이잖아. 외관을 딱 보면은 아, 얘가 뭐 달리겠어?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야. 근데 걔가 비엠더블유가 자랑하는 직렬 사 기통 경유 엔진을 써.
음,
그 엔진 자체가 일 시리즈만 들어가는 게 아니고 삼 시리즈도 들어가. 그리고 크게 봤을 때는 오 시리즈까지도 볼 수도 있단 말이야. 근데 얘는 차의 사이즈는 작은데 출력 높은 엔진을 쓰니까 걔가 기본 마력이 백오십 마력인가 그래. 그 밟으면 밟는 대로 비엠더블유가 추구하는 그 방향성 있지, 스포츠성. 미친 듯이 나가 얘가. 근데 잘 달리기만 하는 게 아니고 얘가 또 하체 세팅을 기가 막히게 해놨단 말이야.
아, 그래요?
코너 한번 싹 빠져보면은 야, 이게 비엠더블유지.
오.
이 느낌을 나는 오 시리즈, 삼 시리즈 이런 애들보다 일 시리즈 탔을 때 아, 이래서 사람들이 비엠더블유 좋아하는구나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 음.
근데 일 시리즈를 중고차로 보면 가격이 되게 싸지 않아요?
일 시리즈?
네.
중고로 봤을 때는 그 부분도 되게 매력적이지. 그러니까 일 시리즈도 어찌됐든지 간에 타이틀이 비엠더블유니까 신차가는 안 싸. 걔가 내 기억에 한 삼천 중반부터 사천 초반까지인가가 신차 판매 가격이란 말이야. 근데 얘가 중고차로 딱 보면은 천만 원 이하에서도 얘네는 팔만한 차들이 나와. 음.
음, 그러면 경차 살 바에 그 차 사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요?
좀 어중간한 경차 살 바에는 차라리 그 돈으로 일 시리즈 사면은 얘는 연비도 잘 뽑는단 말이야.
음, 맞아요.
기본 연비 한 이십 킬로미터씩 나오고 밟으면 밟는 대로 그냥 쭉쭉 치고 나가고, 코너에서는 그냥 이것이 하체 세팅이다 이러면서 그냥 쭉쭉 빠져준단 말이야.
그럼 가격 차이 없으면은 일 시리즈 사면은 진짜 재밌게 편하게 탈 수 있지. 음.
오, 괜찮은데? 그럼 얼른 보여주시면 안 돼요, 오늘?
일 시리즈를?
네.
일 시리즈는 패밀리카까지는 사실 좀 어려우니까 혼자 타시거나 혹은 나는 둘이 탈 거다, 혹은 나는 세컨 카를 찾고 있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 가자. 그 차가 바로 짜잔, 얘거든. 얘가 진짜 악셀에 발을 그냥 살짝만 올려놓고 잠깐 딴 생각했다가 계기판 딱 보면은 얘가 이렇게 잘 달리고 있다고? 이런 느낌으로 쭉쭉 치고 나가진단 말이야. 근데 코너에서 내가 타본 차 중에 얘가 탑쓰리 안에 들어가. 진짜 잘 빠져나가. 비엠더블유 일 시리즈 팔백만 원대로 보여드릴게요. 자, 비엠더블유를 좋아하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얘가 진짜 비엠더블유 중에서 명차다, 이렇게 인정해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의외로 잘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비엠더블유를 가장 잘 표현하는 모델 중에 한 대고요. 이천십오 년에 생산을 했고요. 이천십오 년형 모델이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이라든가 판금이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비엠더블유 일 시리즈 오 도어 일일팔 디 스포츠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보여드리면 비엠더블유 모델이기 때문에 전면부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얘가 막내여도 비엠더블유의 패밀리 룩을 사용을 하죠. 일 시리즈, 삼 시리즈, 오 시리즈, 칠 시리즈까지 얘가 F바디 그 패밀리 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디자인에서 차량의 이제 사이즈별로 양옆으로 이제 폭만 조금씩 넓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F바디의 패밀리 룩을 쓰고 있는 차량이에요. 차량의 옵션 설명을 드리면 양쪽으로 제논 램프 보실 수 있고 주간 주행 등 전방 센서까지 올라가고요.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다크 그레이요. 쥐색 바디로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위쪽으로 보시면은 순정 썬루프까지 올라가는 모델이고, 실내 인테리어 마감 잠깐 보여드리면 실내 인테리어 같은 경우에는 F바디 당시에 패밀리 인테리어를 실내에 똑같이 적용을 해주는 모델이에요. 실내 같은 경우에도 뭐 일 시리즈부터 칠 시리즈까지 사실 디자인적으로 큰 차이는 없는 모델이고요. 얘가 스포츠 등급이기 때문에 이렇게 포인트를 주죠. 이 스포츠 등급이 레드 포인트 들어가는 모델이 있고 블루 포인트 들어가는 모델이 있어요. 근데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차량은 레드 포인트가 들어가는 모델이고, 시트는 지금 딱 보시면은 거의 사용감이 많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유지관리 상태가 좋고요. 조수석까지 전동 시트는 전부 다 들어가는 모델이고요. 자, 이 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차량의 체급 자체가 소형급이기 때문에 뭐 이 열에서 굉장히 넓은 공간성은 아니에요. 그냥 성인 네 분이 타고 잠깐 잠깐 이동을 하거나 혹은 뒤쪽에 짐을 짐을 보관하는 용도로 오히려 더 잘 어울리는 그 정도의 사이즈로 보시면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온 가족이 타고 다니는 패밀리카보다는 아직 결혼하지 않은 미혼인분들, 혼자 운행 많이 한다, 혹은 여자친구랑 둘이 탄다, 혹은 내가 큰 차를 가지고 있는데 연비 좋은 차로 데일리 카, 출퇴근용이 필요하다, 이렇게 세컨 카 필요하신 분들에게 더 잘 어울리고요. 제가 디자인 보여드리면 해치백이에요. 네, 일 시리즈 같은 경우에도 해치백이 대부분 들어왔었고 세단 라인업이 잠깐 일 년 정도 들어왔었거든요. 근데 세단은 국내에 거의 없어요. 대부분이 해치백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얘가 지금 디자인을 해치백으로 뽑아놔가지고 코너에서 안정감이 진짜 좋은 거예요. 오히려 세단 라인업보다 이 해치백 디자인 같은 경우가 차량의 균형성, 이 밸런스 맞추기가 더 쉽거든요. 그래서 얘는 디자인적인 부분에서도 이 해치백 디자인을 쓰고 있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성도 조금 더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세단보다 더 잘 빠지고요. 전반적인 차량의 밸런스도 더 좋아지는 효과를 볼 수가 있는 모델이고, 트렁크에는 여행용 캐리어 하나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고요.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옵션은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오토 라이트. 자, 순정은 아니지만 싸제로 에이치유디 작업 싸제로 해놨고요. 썬루프, 순정 미디어 창, 후방 카메라, 일 열에서 양쪽으로 열선 들어가고요. 차량 자세 제어 장치, 차량의 모드, 전후방 센서, 디아이에스, 엔진 스타트 버튼, stop and go, 크루즈 컨트롤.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십사만 삼천오백구십육 킬로미터, 십사만 킬로미터대고요. 자, 저렴한 가격으로 비엠더블유를 제대로 경험을 해보고 싶다 그러면은 이 일 시리즈가 굉장히 좋은 선택이에요. 비엠더블유 모델 치고 부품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가 않은 차량이고 애프터에서도 충분히 활발하게 경정비가 가능한 차량이기 때문에 유지관리도 편리한 장점이 있는 모델이에요. 차량 가격은 팔백이십, 팔백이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보정이었습니다.